겁나 어려워.
응, 약간 잠깐만. 나 폰트 좀 바꾸고. 폰트 바꿔야 돼.
열일일 하시는 시추님과 그걸 지켜보는 추로스.
네, 여기 지금 하고 있어요. 이거.
혜인이가 선물해줬어요. <laughs> 와, 겁나 빨라. 발걸음. 떡볶이를 향해.
우리 흥분했어요, 아까.
흥분했어. 나의 더러운 블러퍼.
언니, 근데 이거 약간 좀 많이 더럽긴 해.
많이 더러워, 진짜.
두 손은 안 나오게 찍겠습니다.
좋아요.
엽기 반반. 너무 좋은 선택이야, 엽기 반반. 대박. 와, 개맛있겠다.
진짜 미쳤어.
나 베이컨 처음 먹어봐, 이쪽에서.
진짜? 야, 이게 베이컨에 떡을 싸 먹어야 됩니다.
아, 진짜?
네.
알았어. 한번 찍어보자. <laughs> 개신났어. 있어?
어, 술 있어. 얘 1, 2, 3 우리 집에서 보면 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아, 오늘 그 볼 때까지 못 자는 거야?
어, 아니, 아니, 아니. 이제 앞으로 계속 방문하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뭔데, 원이야?
어, 이거 one.
응. 어떡해. 어떻게 빨리 굽기 전에 빨리 이렇게.
미쳐.
미쳐, 미쳐. 대박이야.
어, 중국담이 어디 갔어?
밑에 깔려있을걸? 아, 있다.
아, 미쳤다. 여기 있다.
대박, 먹어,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미쳤어.
설렌다. 티 너무 귀엽다. 내 스타일인걸?
어? 그지? 어디 스타일인데?
완전 내 스타일인걸?
응.
그게 엄청 맛있네.
일단 반지를 받았어요.
너무 잘 어울려. 여기.
제가 악세사리 파는 사람인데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봐. 응. 아, 진짜 너무 예쁘다. 근데 나 언니한테 이렇게 찰떡일 줄 몰랐다.
아, 나도 이런 거 가져와야겠다. <laughs> 네.
<laughs> 아, 응.
이건 반지 그거.
반지 그거 뭐죠?
케이스. 네, 반지 그거.
<laughs> 반지 케이스.
대망의.
아, 편지 부끄럽. <laughs> 편지 부끄럽. 뭐 없음.
유용하게 쓸게요.
얘 뜯어봐. 개 귀여워.
겁나 귀여워.
감동적인 순간.
아무튼 너무 귀여워. 헉, 미쳤다. 너무 귀여워.
딱 그 생리대 파우치 사이즈.
근데 나 내일 이거 총기를 들어.
응.
<laughs> 너무 좋아.
같이 줬어, 이 사람이. 뚜두두두두.
아니, 봉투 너무 예뻐.
어, 그지?
헐.
이거를 스티커를 자기가 만든 건가 봐.
와우, 예쁘다.
나 그래서 다이어리에 붙이려고 이거.
예뻐. 이거 서울과기대 노트거든요.
아, <laughs> 아, 아.
<laughs> 얼마나 문구에 관심이 없는지 알겠죠?
잠깐만, 이거 심지어 서울과기대 거 말 안 하면 모르겠는데?
우리 교수님들이 서울과기대인 거 아닌 척 하려고 디자인한 거.
아, 진짜? 근데 이거 괜찮은데? 감각적이야.
저희 업무 노트입니다.
오, 우와, 멋져요.
네. 글씨가 아주 더럽죠?
사장님 멋져요.
와, 여기다 하나 뭐 박을까요? <laughs> 근데
딴딴딴딴. 와, 진짜 이쁘다. 여기 스티커 완전 잘 만들었어.
그지?
이거 이제 서비스로 하긴 너무 아까운데?
예쁘다.
팔아도 팔리겠다.
그니까. 팔리겠는데? 예쁘다.
요거는 이거에 대해 설명을 해주겠어. 요거는 언니가 이런 노트에다가 그냥 깨작깨작 거릴 것 같아서 우리 언니가 기억력이 안 좋아서 네, 여기다가 오늘 할 거를 쓰고 이게 원래 스터디 플래너인데 그거 용도 말고 그냥 계획 적으라고.
네. 맞아요. 우와. 와. 네.
그리고 붙여놔 여기다가.
오.
그냥 테이프 같은 걸 붙여놔도 되고 그러면 안 까먹잖아. 나 맨날 이렇게 써. <laughs> 많이 쓰세요.
맞아요. 제가 맨날 메모장에다 뭘 해야 할지 적거든요.
어머.
이것도 킵. 너무 좋아요.
이것도 킵. 아, 이거는 나 아리님 거. 그다 친한 그 문구 하시는 분.
아, 뭔지 누군지 알아.
이건 내가 좋아하는 스티커. 이꽃 뭔가 언니 생각나가지고 <laughs> 하나 넣었음.
어머, 너무 귀여워, 이거.
스티커.
어머, 어머.
유용하게 쓰세요.
어딘가 붙이고 싶은걸?
안 돼, 안 돼. 아무 데나 붙이면 안 돼. 흥분해서 아무 데나 붙이면 안 돼. 넣어두세요.
네.
넣어두세요.
네, 넣어둘게요.
그리고 이거는 내 제작 스티커.
아, 그리고 진짜 귀엽더라.
이거 아리님하고 시츄 XR이랑 써있지.
아, 우와.
아리님이 완전 손 많이 봐줬어. 자, 식빵. 옆에 거 꽈배기. 밑에 거는 카스테라.
우와, 이거 하트는 뭔가? 하트는 그냥 하트야?
이거 팥빵이었나? 뭐 컨셉 있었는데 까먹었어.
헐, 기타를 좋아하니까요.
그러니까 언니 말차 개 좋아하잖아. 아, 귀여워. 생긴 거 겁나 웃기지 않아?
안녕.
표정을 내가 그렸어.
귀여워. 감사합니다. 헐, 귀여워. 이거? 그냥 우리
아니, 애가 너무 슬퍼 보여.
얘 플리트 호케 샀어요. 그리고 우리 18 찌끄레기들이 만든 거는 나름 또 18이라고 19보다 조금 짬밥이 있다고 좀 깐지나는 걸 만들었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꽃 하나하나 붙인 거야? 어머, 대박.
예쁘지?
향도 좋아 보임.
이거는 컨셉질 책입니다.
읽은 적 있나요? 아, 뭐, 그쯤?
굉장히 철학적이에요.
아, 근데 언니는 그냥 언니 머리카락만 나오는 걸로.
맞아.
근데 나는 이미 내 이상한 얼굴들을 많이 나와가지고. 나 근데 왼쪽 얼굴이 낫지 않아? 야, 이렇게, 그지? 나는 그래서 항상 왼쪽만 보이게 해. 나 괜찮은데? 컨실러 안 해도 되겠는데?
그지?
귀찮아.
이게 피부 좋은 애들이 쓰기 좋다니까?
근데 약간
제품은 요거.
<laughs> 또 여기서 홍보해줄게. 근데 근데 원래 여자들 화장품 다 이래요. <laughs> 원래 이래. 내 것들이, 내 것들이. 자, 우리 똑같은 아이브로우를 씁니다. <laughs> 아이브로우. <laughs> 색깔도 똑같아.
우리 화장품 겹치는 거 많지 않나?
어, 개 많지. 아니, 내가 눈썹이 지금 완전 비지 않았어? 원래 나 눈썹 개 많았거든? 왜 그런 줄 알아?
응.
어제 내가 가위 눈썹 그거를 샀어. 눈썹 가위 뭔지 알지? 가위 달린 거.
그거 조심해야 되는데.
근데 댕강 잘렸다? <laughs> 뭐?
그거 진짜 개 조심해야 돼.
댕강. <laughs> 존나 댕강. 엄마가 보고 무슨 소가 핥아먹었냐고. 이거 못 잡아내 이거 색깔을.
아.
이래야 되나?
이거 사야 된다 여러분.
뭐야 이름? 이름 알려주세요.
맥 스윗 이너프. 머리 진짜 많이 길었다.
언니? 잘라야겠다. 어떻게 가슴을 가리지? 아니 좀
근데 지금 이 길이가 고데기 하면 딱 예뻐.
아 진짜?
여기는 이상하게 나오는데? <laughs> 헐, 얘랑 존나 잘 어울려.
엥?
미쳤다.
이게? <laughs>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색감이 존나 잘 어울려.
아 그래? 터트려볼게. 약간 영지곤지 스타일. 나는 무조건 일자로 눈 밑에 바로 블러셔 넣는 게 괜찮더라.
어, 맞아, 맞아.
나 블러셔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하이라이터는 2주 전부터 시작했어.
아이고, 이뻐라. 어머, 나 봤어. 우산은 놔두고 가서. 감사합니다.
조시츄.
왜 슬퍼 보여?
어.
불쌍해 보이지 않아?
어?
불쌍해 보이지 않아? 슬픈 게 아니라?
슬퍼 보여.
아, 나 진짜 힘들고 너무 슬프고 진짜. <laughs> 개 귀여워. 이게 문제야. 그리고 요거. 나 이런 거 개 좋아함. 턱 만져주는 거 개 좋아해. 이렇게 만져주는 거. 애들 계속 그냥
<laughs> 어, 강아지 같아서 방금 다시 해봐.
<laughs> 좋아.
저희 전제품 알러지 방지제품이에요.
계산 도와드릴까요? 봉투 50원인데 필요하세요? Cash or credit card? 아까 이거.
근데 진짜 색깔이 완전 빨갛지 않아?
어, 완전.
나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줄 바에는. 맛있겠지! 대박이지.
먹어볼게.
성우오빠 산다고 했어. 그래서 두 개나 하고.
양이야. 양이야. 여기 보세요. 어머, 봤어.